구별하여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여디디야 TV 새벽 기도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와 헌신의 40일, 오늘은 24번째 시간으로 안식일의 쉼, 안식일의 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 전에 찬미가 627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후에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627장 찬미입니다.
귀한 찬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의 쉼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미리 준비하시고 함께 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창조 사업의 끝에 하나님께서는 쉬시고 모든 피조물을 위한 휴식의 날로서 제7일 안식일을 설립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을 좀 찾아보실까요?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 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는 결코 피곤하셨기 때문에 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한 사람 아담과 교제를 시작하시려고 창조 사업의 일부로서 쉬셨습니다. 즉 안식일을 창조하신 거죠. 그분은 아담을 위하여 특별히 마련하신 에덴 동산을 다스리도록 창조하셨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의 관계를 유지하시려고 인간 존재들에게 제7일 휴식이 필요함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을 때 제7일 휴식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으로 가볼까요? 십계명에 나와 있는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을 좀 찾아보시겠습니다. 아마 많이 외우실 텐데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죄가 세상에 들어온 후로 인류는 영적 힘을 강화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 안식일을 지켜야 할 뿐 아니라 육적 그리고 정서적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리 어제의 말씀에서 우리 보았듯이 휴식은, 즉 쉼은 우리의 전인적 복지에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하여 큰 관심을 가지고 안식일 쉼으로부터의 최대의 축복을 받는 방법에 대한 특별한 지시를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어떻게 안식일을 보내야 하는지 이사야 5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이사야 58장 13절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나와 있습니까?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으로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즉 창조주께서는 단순히 육체 노동을 멈추는 것으로 충분치 않음을 아셨습니다. 그분의 자녀들이 최고의 유익을 받기 위하여 주중 다른 날들 동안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멈추는 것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라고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삶은 긴장의 연속이며 우리는 그 염려들로부터 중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생애의 염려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쉬게 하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를 때 영적인 강건함뿐 아니라 정서적, 육적 유익들을 받을 겁니다. 더욱이 제7일 안식일마다 우리의 노동에서 쉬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의 구속을 위한 그분 안에서의 쉼에 대한 표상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여러분, 안식일의 휴식은 유혹과 죄로부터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쉬는 것에 대한 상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오늘날 우리에게는 제7일이 안식일이지만 아담의 입장에서는 태어나자마자 첫째 날로 맞이한 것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렇죠? 금요일날 창조를 받고 태어나자마자 바로 안식일을 맞이합니다. 즉 아담이 아무것도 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쉼을 경험한 후에 6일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죠. 이게 바로 안식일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그게 바로 완전한 쉼의 표상이죠. 그리고 그 의롭다함을 받은 그 건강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6일 동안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안식일이 이 두 가지 일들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하는데요. 그것은 땅과 그곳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의 기념이며 또한 우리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사업의 기념인 것이죠. 에스겔 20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20장 12절. 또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여 내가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의 표징을 삼아 썼노라.
매주 우리가 제7일 안식일에 쉴 때 우리는 우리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구속 사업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구속의 쉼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안식일 휴식의 더 깊은 영적 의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노력을 통하여 하나님을 순종하려 한다면 우리는 그 일을 하시도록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우리로 경험하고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안식의 쉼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쉼은 영적으로뿐 아니라 정서적 그리고 육적으로도 우리에게 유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진정한 안식의 쉼을 꼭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개인적 숙고와 토의 질문에 좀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후에 일곱째 날에 무엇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왜 일곱째 날에 쉬셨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제7일 안식일을 주셨는가? 죄가 세상에 들어온 후 제7일 안식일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떤 유익을 주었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사사로운 말까지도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요청하시는가? 제7일 안식일의 쉼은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에 대하여 무엇을 상징으로 나타내는가? 답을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연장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의 쉼이 무엇인지, 안식의 축복이 무엇인지 오늘 배웠습니다. 매주 안식일을 맞이할 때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경험하게 하시고 이를 아니할지라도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을 만나고 평안과 행복을 맛보는 매주가 될 수 있도록, 아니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고순자 윤필중 성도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이 귀한 자녀로 불러주셨지만 개인적 사정으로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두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한 이때에 주님 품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음악 끝날 때까지 개인적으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하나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도 새벽 6시에 새벽 기도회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